네, 안녕하세요. 일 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가정과 사업 둘 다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 라고 어떤 제가 사례를 봤는데 어, 고독하지 않은 국왕을 뵌 적이 없다라는 어떤 답변으로 부제를 달았습니다. 돈을 많이 벌면서 가정과 사업을 지킬 수 있다고 착각을 합니다. 실제 하는 분 있습니다. 정말 가끔 있는데 이거는 음, 정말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 최근에 그 야구 선수 중에 어, 오타니라고 있죠. 오타니라고 어, 육천억 원의 연봉을 받는 그 야구 선수가 있는데 투수도 잘하고 타자도 잘합니다. 어, 육십억 인구 중에 한 명 있습니다. 저는 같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오늘자 갑자기 수익 인증을 하죠. 수익 인증을 갑자기 하는데, 네. 오늘 천오백만 원 정도 순이익이 나는데, 뭐 입금이 뭐 오백만 원, 뭐 구백만 원, 네, 삼십칠만 원, 네, 모델, 모델 관련 사진, 모델 사진, 네, 있고, 또 촬영에도 뭐 잘 진행을 했습니다. 뭐 여러 가지 잘 진행했고요. 저는 주 수익 모델이 부동산 임대소득, 온라인 유통소득, 출판소득, 강의소득, 모델, 모델소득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근데 어제 한 분한테 사업 제의를 또 한번 받았어요. 그래서 맥세이프 디스크라고 워낙 유명한 건데, 어, 일 년 전에 제가 판매를 하다가, 어, 멈췄습니다. 특허권을 갖고 계신 분이, 어, 이제 그때 조건이 재고를 사야 된다라고 해서, 아, 저는 재고를 사는 걸 조금 부담스럽다. 왜냐면 아직 시장이 확장이 안 된 상태에서 재고를 쌓아놓는 건 어렵다라고 했더니, 아, 멈추자라고 해서 그분이 다른 분하고 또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. 근데, 어, 저도 응원해 드렸죠. 왜냐면 서로 저도 나쁜 아이템이 아니고 너무 좋았는데 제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그릇이어서, 어, 포기를 했던 거기 때문입니다. 근데 그분이 이제 갑자기 저한테 또 오시더니, 어, 장 대표 혹시 사업 같이 다시 해볼 생각 없냐? 이전에 그 건으로. 그래서 어, 저야 너무 좋다. 근데 왜 그러시냐? 했더니, 어, 함께하는 파트너가 아기가 있는데 일찍 집에 가야 되고 이동을 자주 하는데 계속, 어, 자, 아내분이 통화를 하고 비즈니스 통화를 못하고 막 울고 그리고 얘기할 시간이 별로 없다. 이렇게 일을 못하겠다. 그래서 파트너분이, 어, 늦게 결혼해서 이제 모든 이야기를 다 집에 보고하고 아기를 같이 봐야 하는 조건으로 신혼생활을 유지한 거죠. 해야죠. 남편도 해야 되고, 어, 만약에 반대 입장에서 여자분이 사업을 하신다면 여자분도 자녀를 봐야 되고 하는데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사람은 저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. 정말 어렵고요. 예, 같이 하면 할수록 둘 다 능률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, 어, 정치가도 그렇고, 음, 역사가도 그렇고 왕도 그렇고 두 가지를 함께 하실, 할 수는 없습니다. 예를 들어 내가 전쟁을 나가는데, 어, 가정을 지켜야 된다는 이유로 자녀를 데리고 나가고 아내를 데리고 나가요. 그리고 여섯 시만 되면은 전쟁을 멈춰요. 그게 말이 되지 않잖아요. 저는 사업은 전쟁하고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
아무리 내가 그 작은 돈을 벌더라도 단돈 만 원이라도 누군가의 주머니에서 기분 좋게 갖고 오는 게 사업인데, 전쟁도 시간과 공간, 어, 적의 상황을 가리지 않고 싸워서 이겨서 승리해내야 되는 건데, 어, 여섯 시만 되면 집에 가야 되고 아기를 봐야 된다는 이유로 그걸 멈춘다. 내가 진행해야 되는 걸 멈춘다. 그럼 내 가족뿐만, 내 가족은 지키겠지만 내 병사, 내 직원, 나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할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얼마 전에 검사 후보분도 어, 높은 자리까지 가겠지만 자녀분 때문에 떨어졌죠. 돈은 많지만 어, 자식들 교육을 못했죠. 예전에 저 이해 안 되는데 이제 이해가 돼요. 못할 겁니다. 두 가지를 동시에. 자녀분들은 그게 화나겠죠. 뭐야, 왜 나 돈만 줘? 왜 나 교육을 안 해줘? 라고 하셨지만 돈도 주고 교육도 제대로 해주신 분은 저는 못 봤다. 어, 빠르게 하나를 포기하지만 결국엔 둘 다 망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시간은 한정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내 능력도 한정돼 있고, 전쟁을 열심히 하고 딱 집에 갔는데 어떻게 아이들하고 또 여덟 시간 동안 교육을 하고 일을 해줄 수 있을까요? 그건 어렵다고 봅니다. 사업에 열심히 하면 가정에 충실할 수 없습니다. 가정에 충실하면 사업에 열심히 할 수 없습니다. 이를 놓고 매일 괴로워하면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요. 둘 중에 하나를 빠르게 포기하십시오. 그래야 함께하는 사람, 다른 사람, 따르는 사람들한테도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. 어, 하륜이라고 조선시대에 굉장히 좀, 어, 뛰어난 전략가인데 이방원이죠. 이방원이, 어, 어떤 그 결정을 내리면서 너무 힘들어요. 내가 나를 가장 잘 따르는 사람한테 벌을 주고, 어, 힘들어하니까 하륜이 그렇게 하죠. 왕의 자리에 한 명만 올라갈 수 있기에 고독하지 않은 국왕을 뵌 적이 없다. 왕은 고독한 자리고 두 개 다 가져갈 수 없다 라고 하는데, 저는 이 말이 어떤 상황에서든 어떤 리더에 있다. 두 명의 집단에서 리더에 있던 이백 명, 이만 명의 리더 집단에서 리더가 되던 고독한 거는 항상 똑같습니다. 네, 오늘 그, 네, 요거 영상도 한번 봐보시고요. 어, 역사에서 많이 배우시면 좋으니까 가정과 사업 둘 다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. 이걸로 좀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